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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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대구마라톤 시합장 가는 길입니다. 선생님 집이 어디십니까?
집이 상주입니다.
상주. 풀코스 최고 기록이 어떻게 되는데요?
최고 기록이 꽃감에서 3시간 32분, 33분 들어왔습니다.
와, 꽃감에서 3시간 33분이면 잘 뛰었다, 그죠?
예.
그렇다면 오늘 대구마라톤 목표는 어떻게 되십니까?
일단 목표는 330 목표로 지금 왔는데, 아이, 뭐, <laughs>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요.
330이면 내보다 더 빨리 들어오겠는데. 에?
날씨도 춥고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내보다 먼저 들어올 것 같은데, 저보다 먼저 들어오면 상품을 드릴까요?
<laughs> 아, <laughs>
한 달 훈련거리가 어땠습니까?
한 달 거리 한 300km 정도?
오, 300 뛰었으면 하겠다. 열심히 했죠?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330 하고 나서 말씀 주세요.
예. 네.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성함이?
예, 김건진입니다.
예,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지금 대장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아들도 같이 한대요. 아들은 오늘 뭐 뜁니까? 어?
하프.
아들은 하프를 뛴답니다. 하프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2시간.
2시간. 가라 임마. <laughs> 우리 2시간 하고 이야기 안 합니다. 대구마라톤 스타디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햇살은 있는데요. 기온이 영하 4도 정도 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악수하겠습니다. 어디서 오셨는데?
대구입니다.
대구.
예.
대구. 선생님도 대구.
예, 다, 요.
예, 풀코스.
예, 맞습니다. 예, 예.
풀코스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완주가 목표입니다.
완주.
예, 너무 추워가지고.
선생님은? 3시간 30분. 3시간 30분.
춘천에서 그랬어.
이야, 잘 뛰시는 분이네. 선생님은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전 10km고요.
10km.
1시간 10분.
1시간 10분. 우리 아들보다 더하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잘 뛰십시오. 예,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햇살은 있는데요. 기온은 영하 4도. 오늘 낮 최고기온이 영상 1도라는데요. 아, 춥습니다. 화장실부터 가야겠죠. 오, 화장실은 준비가 많이 됐습니다. 기다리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출발 지점입니다. A조, 예, 여기는 S조. 선수를 주저한 것 같습니다. 선배님, <laughs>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아유, 아닙니다. 완주입니다, 완주!
<laughs> 아, 예, 안녕하십니까. 잘 뛰십시오.
화이팅!
예.
S존 출발했습니다. 이제 A존 나가야 됩니다. 출발 전에요, 와이프가 이거 찜질팩으로 몸을 케어해주고 있습니다. 와이프 최고다! <laughs>
함께 카운트다운합니다. 다 같이 5, 4, 3, 2, 1, 출발! 자, 여러분 잘 달리고
1km 내려온 동안 계속 내리막입니다. 1km 4분 52초. 이야, 참가자들 굉장히 많습니다. 2km 4분 51초. 출발 지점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3km 지점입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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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프가 출발 준비합니다. 하, 하. 3km 4분 59초. 4km 4분 39초. 내리막을 달리습니다. 5km 4분 23초. 5km 계속 내리막 달렸습니다. 돌아올 때는 다시 오르막을 달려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회전해서 다시 조금 올라가고요. 100m 다시 내리막이 시작됩니다. 6km 4분 24초, 7km 4분 56초 오르막으로 오고 있습니다. 7.5km 오르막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내려갑니다. 8km 4분 58초 계속 내리막 이어집니다. 앞에 주자군에 붙어야 됩니다. 바람이 정면에서 불어요. 앞에 바짝 붙어서 바람을 피해야 됩니다. 9km 4분 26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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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전투 화이팅!
10km 4분 29초 계속 내리막입니다.
12km 4분 41초. 13km 4분 42초. 14km 4분 49초. 15km 4분 39초. 16km 4분 34초. 17km 4분 32초. 18km 4분 34초. 도로가 탁 터 있습니다. 19km 4분 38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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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풀코스 안으로 들어가.
하이. 20km 20km 4분 37초. 하프 1시간 38분에 통과했습니다.